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민수기 삼 장.
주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시던 그날에 아론과 모세의 세대들 또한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첫째 나답이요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그, 이들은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가 제사장 직분으로 섬기도록 성결하게 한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주 앞에 다른 불로 제사를 드리다가 주 앞에서 죽었으므로 그들은 자식이 없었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들의 아비 아론 앞에서 제사장 직분으로 섬겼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레위 지파를 가까이 불러내어 그들을 제사장 아론 앞에 서게 하여 그를 섬기게 하라.
그들로 회중의 성막 앞에서 자기의 책무와 온 회중의 책무를 지켜 성막을 섬기는 일을 수행하게 하고
또 그들로 회중의 성막의 모든 기구와 이스라엘 자손의 책무를 지켜 성막을 섬기는 일을 수행하게 하라.
너는 레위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그에게 전부 주어졌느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임명하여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외부인이 접근하면 죽일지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태를 연 모든 첫 태생 대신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레위인들을 택하였도다. 그러므로 레위인들은 내 것이라.
모든 첫 태생이 내 것임은 내가 이집트 땅에서 모든 첫 태생을 쳤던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안에서 모든 첫 태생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내게 거룩하게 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라. 나는 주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과 그들의 족속들대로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의 남자를 다 계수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주의 말씀에 따라 명령을 받은 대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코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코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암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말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에 따라 레위인들의 족속들이라.
게르손에게서 립니인들의 족속과 시므이인들의 족속이 났으니 이들이 게르손인들의 족속들이라.
그들 가운데서 일 개월 이상 된 모든 남자의 수에 따라 계수받은 자들 곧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을, 자들은 칠천오백 명이더라.
게르손인들의 족속들은 성막 뒤 서편에 진을 칠 것이요.
게르손인들의 조상들 가, 가문의 우두머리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될 것이며
회중의 성막에서 게르손의 아들들의 책무는 성막과 장막과 그곳에 덮는 것과 회중의 성막문에 거는 막과
뜰의 막들과 성막과 제단 주위를 두르는 뜰 문에 치는 휘장과 그 모든 봉사를 위한 줄들이 될지니라.
코핫에게서는 암람인들의 족속과 이스할인들의 족속과 헤브론인들의 족속과 웃시엘인들의 족속이 났으니 이들이 코핫인들의 족속들이라.
일 개월 이상 된 모든 남자를 계수하니 팔천육백 명인데 성소의 책무를 지키더라.
코핫의 아들들의 족속들은 성막 남쪽 편에다 진을 칠 것이요.
코핫인들의 족속들 중에서 조상들 가문의 우두머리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판이 될 것이라.
그들의 책무는 증거궤와 상과 촛대와 제단들이며 그들이 성소에서 섬길 때 쓰는 기명들과 막과 그곳의 모든 봉사라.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들의 우두머리를 다스리는 우두머리가 될 것이며 또 성소의 책무를 지키는 자들을 감독할 것이니라.
므라리에게서는 마흘리인들의 족속과 무시인들의 족속이 났으니 이들이 므라리 족속들이라.
일 개월 이상 된 모든 남자와 수에 따라 그들 중에서 계수받은 자들은 육천이백 명이더라.
므라리의 족속들 중에서 조상들 가문의 우두머리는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이더라. 이들은 성막 북쪽 편에다 진을 칠지니라.
므라리의 아들들의 책임과 책무는 성막의 널판들과 그 빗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과 모든 기명들과 그곳의 모든 봉사며
뜰 주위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못들과 그 줄들이니라.
그러나 성막 앞 동쪽을 향하여 즉 동쪽을 향한 회중의 성막 앞에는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책무를 위하여 성소의 책무를 지킬 것이요 접근하는 외부인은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주의 명령으로 그들의 족속에 따라 계수한 모든 레위인은 모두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들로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일 개월 이상 된 첫 태생인 모든 남자를 계수하여 그들의 이름 수를 기록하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첫째로 난 모든 자들 대신에 나를 나는 주니라 위하여 레위인들을 택하라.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가운데서 모든 첫 태생 대신에 레위인들의 가축을 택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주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첫째로 난 모든 자들을 계수하였더니
일 개월 이상 된 첫째로 난 모든 남자로서 그 이름의 수대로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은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첫째로 난 모든 자들 대신에 레위인들을 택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들의 가축을 택하라. 레위인들은 내 것임이라. 나는 주니라.
레위인들보다 더 많은 이스라엘 자손의 첫째로 난 자들 이백칠십삼 명을 구속하기 위하여
너는 명단대로 한 명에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켈에 따라 받을지니라. 한 세켈은 이십 게라니라.
너는 나머지 사람들을 구속할 돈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하시더라.
레위인들로 구속한 사람들을 초과한 수의 속전을 모세가 취하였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첫째로 난 자들에게서 그가 받은 돈이 성소의 세켈대로 일천삼백육십오 세켈이더라.
모세가 주의 말씀에 따라 구속했던 그들의 돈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더라.
아멘.
아멘.